얘가 풀 속으로 도망치니까 내가 계속 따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쪽으로 왔어요. 날라가네요. 날라가. 저거 봐요. 훌쩍 날라가 버리고. 이 덩치 큰 놈이 날라간 거 좀 봐봐요. 근데 짝을 찾아야 할 텐데 이거 짝이 없다. 이 짝이 있으면요 등에다 업고 다니거든요. 얘가 업고 다녀. 지 짝을. 없어요. 보니까 못 찾은 거예요 지금. 이제 다음 달에는 서리가 내릴 판인데 그 안에 짝을 지어야 돼요. 그래야 내년에 후손들이 또 탄생하죠. 아, 이게 시방 10그루마, 이걸로 10그루마 마른 풀을 걷어다가 여기다 싸놨어요. 들깨밭 가장자리에 여기 논둑이거든, 밭둑이거든요. 밭둑에 감나무도 있고 그러는데 여기 공간에다가 이렇게 싸놨어요. 뭐 이게 일주일 혹은 한 10일 정도 후에는 얘가 뜨니라고 여기 옆에 와보면 냄새가 납니다. 예, 냄새가 솔솔 나는데 그 냄새가 맡기에 기분이 나쁘지 않고 적당하니 맡을 만한 그런 냄새예요. 그게 무슨 냄새냐면은 방선균이라는 미생물이 이제 얘네들 이제 발효시키려고 부패시키려고 가나들이 번식해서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방선균 냄새입니다. 예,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그 냄새를 맡고 있으면 좋아요. 이게 한 일주일 있으면 비가 맞으면 더 빨리 뜨고 뜬다고 그러거든요. 발효된다는 말을 뜬다고 그래요. 다른 말로. 예, 보통은 다 뜬다고 그러죠. 이게 뜨니라고 냄새가 나요. 그러면은 그게 방선균 냄새입니다. 이 방선균 냄새는 사람을 맡아도 아무런 해가 없고 오히려 이익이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런 방선균 냄새입니다. 앞으로 일주일 후에 냄새가 나기 시작할 거예요. 비를 맞으면은 좀 더 빠르게 뜹니다. 생풀과 섞어서 여기다 싸놨기 때문에 생풀을 거기다 집어넣으면은 더 발효가 빨리 돼요.
이게 지난번 마을 어르신들과 저희 집사람이 같이 하우스 공간에 풀이 무지하게 우거졌었거든요. 그걸 베어 놓은 거예요. 그게 이제 말라서 이거 담아 날라다 여기다 싸놓은 거예요. 생풀테는 이게 구루마로 이거 손수레죠. 손수레로 싣고 다니려면은 10번, 20번도 더 다녀야 돼요. 무게도 있고 부피도 많아서. 근데 마르니까 가벼워지고 부피도 줄어들고, 그래서 이게 마르도록 놔뒀다가 지금 걷어냈어요. 아직도 더 걷어내야 해요.